어, 이 캐릭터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원래 하던 캐릭터는 맞는데 저한테 캐릭 사가주신 어, 그 친구가 이제 저랑 동갑인데 다들 리니지 하는데 한번 해보는 거 어떠냐 해가지고 부주로 해가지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뭔가 재밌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일단 리니지를 제가 안 한 지가 좀 오래됐기 때문에 부주를 해보다가 재밌으면은 캐릭터를 그때 사도 난 늦지 않다고 봐. 아, 전 캐릭터는 재미보다가 좋은 거 정말 가격 맞고 하면은 제가 떠올 테니까. 아무튼 근데 이거 스펙업을 진짜 많이 했네. 아, 글루딘까지 뽑아놨네. 왜 집행을 오집행까지 띄워주셨어? 방송하지마 부주로 이러는데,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저도 걱정이 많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부주하면은 색안경 끼시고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리니지는 감정이 들어가야 제맛인데 부주면은 감정이 이입이 안 돼. 시청자들. 맞아요. 그 인정합니다. 솔직히 알다시피 수삼이 형한테도 제가 말했고 보스 형한테도 말했고 만년 캐릭을 원래는 제가 떠올려고 했었어요. 결국에 좀 약간 가격 문제가 좀 안 맞았죠. 솔직히 만년 캐릭이 가장 좀 내실도 단단해가지고 하고 싶은 캐릭이었어, 구매를 해서. 아 근데 나는 형들 솔직히 말해가지고 만약에 본주 형들 뭐 수삼이 형이나 보스 형이나 카제야 형이나 문주 형이 야 이 부주 새끼야 이러면은 아 굽신거려야지. 리니지판에서 부주 누가 알아주냐. 솔직히 맞잖아 형들. 아 본주님 오셨습니까? 부주 고생 많다. 사냥하는 모습이 겸손하니 마음에 든다. 아 부주 따위가 경손실 나게 하면 안 되잖아요. 저는 필리핀 노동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끔씩 뭐 썰자 해라 하면 썰자 하고, 나 밥 먹을 테니까 저속에서 사냥해 이러면 사냥해야 되는 그런 게 벌어집니다. 근데 형들도 좀 이해해줘야 되는 게, 진짜 수삼이 형한테 말도 했지만 캐릭터 진짜 살려 했는데 내가 완전 겜비였으면은 투자할 가치성이 무조건 있는 거야. 근데 저는 십일월 말에 아프리카도 해야 되며 그러면서 나크도 해야 되고, 응 부조 이런데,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예. 형님들 제 방은요 부주 나부랭이기 때문에 패드립만 치지 마십시오. 가족만 건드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감정 쓰레기통 세야 합니다. 부주 새끼야 담배 꺼라 쟤 떨어. 아 자 부주라 담배도 필터까지 빨아먹어야 됩니다 형님. 세아야 일 대일 안 붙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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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형님. 어, 예, 가겠습니다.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컨트롤은 수삼이 형보단 낫다. 형 가닥이 있잖아 사람이. 잠깐만요 형님. 본주님한테 일 대일 한 번만 해도 되는지. 잠깐만요. 카톡 남겨야 돼가지고 형님 잠깐만요. 경소신 하면은 큰일 나서. 일단은 어, 어. 일단 카톡은 일단 보내놨기 때문에 답변 오더 떨어지면, 아 왔습니다. 발판 옴 이런데, 아이고 발판 제가 세 개짜리를 쓰거든요. 이, 이거 이제 구매하시라고, 죽으면 뒤진다고, 캐릭터 약해 보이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발판을 일단 예, 가운데 다리까지 써가지고 일단 된다니까 내려가겠습니다.
아, wow! Wow, unbelievable! 와! 야, 에이 수삼. 야, 나도 A 세야 하고 싶은데, 와우. 예, 형님, 세야입니다.
어, 대리야. 아이, 대리란다. 어, 세야.
저 앞으로 세대리라고 불러주십시오.
아이, 아이, 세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선 겸손해야죠.
준비됐어?
잠깐만요, 형님. 고!
영감 새끼?
<laughs> 형님 좀 잘, 잘, 잘하시네요, 형님.
개틀딱 새끼? 개틀딱 새끼?
형님, 잠깐만요.
영감 새끼? 저 두들겨 맞다가 데리고 잘리쥬?
어? 형님 왜 이렇게 잘해요? 형님 잠깐만요. 어? 형님 벌써 채팅창 이 새끼 잘라라고 벌써 말 나오는데요, 형님? 야, 개새끼야. 너 때문에 나 직장 잃어.
드래그 해야 돼. 고.
아, 드래그로. 아, 맞다. 드래그. 드래그였지? 아, 형 이제 뒤졌다. 고.
와, 씨발, 뭐야. 우와, 씨발, 아무것도 못하겠네. 오, 잠깐, 잠깐. 오, 야, 배리어도 안 썼는데, 씨발, 어?
잘 가자.
와, 씨발, 존나 세.
<laughs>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래, 나 이제, 이제 손이 기억한다.
와, 존나 세다.
손이 기억해. 자, 형, 맞게.
오케이. 어.
씨발, 형, 가볼게. 형, 조금 이따 다시 해줘. 이거 안 되겠다. 나 이거 유일 각성한다. 나 유일 각성부터 할게. 이거 패키지 본주님이 허락해 주셨거든.
오케이.
어, 영아.
어?
이거 최상급 픽업 뽑기 팩 악몽의 섬도 까도 되는 거냐?
어, 그거 다 까, 두, 그거 다.
아, 고마워. 열심히 해볼게. 화이팅! 열심히 고개 더 숙이고 여러분들께 겸손한 모습으로 본주 빙의할 때마다 탈모인 저, 원형 탈모인 저 머리카락 백 가닥씩 뽑겠습니다. 벌로 대머리가 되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걸로 간다. 자, 담배 안 피고. 자, 옛날처럼 제가 한 방에는 못 갑니다, 형님들. 시원하게. 죄송합니다. 오케이! 한가야! 본주님 칭찬해주세요. 쓰다듬어주세요. 자, 가버려! 생전설 줘라, 이 씨발년들아. 제발년들아. 그렇지! 본주님, 쓰다듬어주세요.
제발. 야, 이 개새끼야, 병신 같은 새끼야. 안 나오면은 이 새끼야, 니 돈 아니라고 임마. 건성건성 아쉬워하지 말고 임마. 어? 좆됐다 씨발. 잘리게 생겼다 씨발. 제발 씨발 씨발년들아, 나 잘린다 씨발. 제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형님들. 본주님한테 이거 다 확정하는지 여쭤볼게요. 다 확정하나요? 어, 확정하고 전설 합성하면 됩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바로 하겠습니다. 제발. 가자! 자, 한 장만! 하나만! 제발! 아, 리니지 다들 하길래 나도 하고 싶어서 한 거고, 구독 뭐 눌러달란 말 안 합니다. 에, 제가 본주가 되었을 때, 캐릭터를 떠왔을 때 그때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취소해나 복귀할 때 다시 눌러 이러는데. <laughs> 에, 그러세요. 예? 저 뭐 구독자가 지금 이렇긴 한데, 예, 그래도 뭔가 뽕맛이 있으면 생각하는 게 달라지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리니지 하려면 나크를 접어야 한다라고 하시는데, 리니지는 다시 할 수 있지만 지금 현 상황에서는 저는 나크를 접지 못해요. 돈을 많이 써서가 아니라요. 저는 분명 말했어요. 예전에 리니지M 할 때 유일 뽑을 때도 했던 말이 그겁니다. 내가 이 반탑에 왔지만 뭔가 반탑에서 이루고 어느 정도 밀었을 때 저는 게임을 접겠다라고 해서 품호가 끝나도 몇 억을 더 쓰면서 유일 캐릭터를 유지하다가 삐삐라는 형님께 캐릭터를 팔았죠. 저는 그래서 나크도 돈을 더 쓰더라도 제 나크 방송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과 했던 약속을 지키고 나서 접더라도 접어야지, 그 말은 제가 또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진짜로 리니지엠으로 해가지고 뭔가 있다면 다른 캐릭터를 구매하기 전에 진짜 버는 게 생긴다면 자, 그 돈은 이 캐릭 때문에 번 돈이기 때문에 여기에 싹 다 넣고 나가겠습니다. 간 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예, 간 보는 거 솔직히 맞죠. 간을 보지 않았으면은 부주를 해가지고 캐릭터를 접속해서 방송을 키지도 않았을 거예요. 솔직히 거짓말로 부주가 아니다, 뭐 반본주다, 뭐 이렇게 속일 수도 있지만 거짓말 하기 싫어서 대가리 숙이고 컨셉 유지하면서 재밌게 방송하도록 할게요, 형들. 또 올게요, 형들. 재밌는 모습으로 올게요. 감사합니다.